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일승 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일승 오늘 어마어마한 상승 보여줬습니다. 자, 다름 아닌 우리나라에서 석유가 발견됐다라는 소식 때문인데요. 그 양이 무려 이천이백조나 되는 엄청난 규모라는 거죠. 삼성전자 시총의 다섯 배, 이십일 세기 들어 최대의 석유와 천연가스 발견량으로 지금 일컬어지고 있는데요. 지금 해외에서도 엄청난 취재와 함께 지금 몰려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이 좁은 땅덩이에서 왜 석유가 안 날까 항상 한탄하지 않았습니까? 외국 같은 경우는 특히나 바로 옆 나라 중국만 보더라도 다양한 지하자원들이 많아가지고 가만히 있어도 땅만 파가지고 그거 팔아서 돈 버는데, 우리나라는 좁은 땅덩이에 지하자원도 없다 보니까 오직 사람만으로 수출업하면서 선진국이 오기까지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왜 땅 파면 석유가 안 나오나 하면서 안타까워했는데, 이번에 엄청난 양이 매장되어 있을 것으로 보고가 되면서 바로 윤 대통령도 탐사를 해보라고 허가를 해버렸죠. 그 성공 확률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라고 하는데, 자, 얼핏 듣기엔 이십 퍼센트가 좀 약해 보일 수 있어요. 그런데 사실상 보통 시추에 들어가는 확률이 얼마다? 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이번에 이십 퍼센트가 굉장히 높은 거라는 거죠. 그만큼 꽤나 공신력 있는 자료들을 받아봤으니까 대통령이 또 이런 것들 허가하고 지시를 했겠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우리가 무조건 눈여겨 지켜보셔야겠는데, 돈들도 어마어마하게 들어왔습니다. 총 다섯 개 섹터로 지금 들어왔는데 어떤 섹터냐? 자, 시추, 시추하는 부분, 그리고 밸브, 밸브, 그리고 배관, 배관적인 부분, 철강 관련주들이 많이 올라왔죠. 그리고 석유 관련주들 많이 당연히 올라왔고요. 그리고 천연가스 관련주들이 많이 올라왔는데, 특히나 시추 관련해가지고 여기에 해양 플랜트 부품을 공급한 이력이 있는 우리 일승이 어마어마한 상승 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랐다는 거죠. 최근에 사실 일승 같은 경우는 사우디에서 엘엔지선 선박을 납품했다는 뉴스와 함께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주면서 매집봉을 만들어준 이력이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밑으로 쭉 빠졌죠. 무려 이음봉을 시가까지 빼놨습니다. 그러고 있는데 다시 상한가까지 올려버렸다. 앞에 지금 쭉 빼고 다시 올려서 다시 내렸기 때문에 여기 있는 물량대를 싹 다 잡아먹어서 단기간에 이렇게 강력한 매물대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올릴 수가 있었다는 거죠. 즉 개인분들 정말 많이 털리셨을 거예요. 자, 그만큼 일승 세력이 주포가 철저하게 관리를 잘 하고 있는 거고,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셔도 바닥권에서 이렇게 완벽하게 자리를 잡아주면서, 특히나 최근에 바닥권은 세력의 자리, 세력이 더 이상 밑으로 빼지 않으려는 그런 자리에 있었다는 거죠. 거기에서 대금까지 실어가지고 올라줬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일승 무조건 지켜보셔야 됩니다. 아셨죠? 여기에 수급도 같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구십 퍼센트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씨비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칠백 퍼센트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백에서 백오십억, 자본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지금 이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삼, 사월 최소 두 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씨비 발행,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외인 쪽에서 이십칠만 주가 들어오면서 지금 장대 양봉을 마감해줬습니다. 사실 외인 창구와 개인 창구 물량이 거의 동일한 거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즉, 이 두 창구를 이용해가지고 세력이 차트를 만들면서 물량을 매집하고 위쪽에서 팔아먹는 짓거리를 한다라는 거죠. 더군다나 오늘은 기타 법인까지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매수세가 엄청나게 세고 내일도 다시 한번 시세를 주면서 물량 던지면서 위쪽으로 올라갈 모멘텀 충분하다고 보신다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바로 추격 매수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왜? 지금 장기 이동평균선들이 모여지고 있죠. 모여지고 있는데 아직 완벽하게 정배열을 이루지 않은 상태예요. 그리고 앞에 있는 매물대가 상당합니다. 상당하기 때문에 위아래를 엄청나게 흔드는데 이러한 일승 같은 경우 철저하게 우리가 눌렸을 때, 눌렸을 때 접근하시자 이거죠. 그렇지 않고 자칫 추격 매수하고 손절, 추격 매수하고 손절. 나 혼자 계좌 깡통 났는데 남들은 가만히 갖고 있었더니 수익이라는 거죠. 그래서 절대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눌림목 구간 잘 대응해 보신다면 추가적인 N자형 파동 못 먹어도 이십 퍼센트는 너끈히 먹을 수 있으니까 우리가 잘 대응해 보셔야겠는데요. 자, 이러한 일승의 기본적인 매수가 그리고 단기적으로 조금 더 확률 높은 목표가까지 평단가에 따라서 시나리오 전부 다 적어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셔가지고 돈 많이 버시기 바라겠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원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천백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십오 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